일곱 가지거든요. 일곱 가지인데 지금 남은 거는 저기 E 타입이랑 F 타입 요것만 남았어요. 나머지는 다 끝났어요. 분양이. F 타입은 18평이거든요. 전용 면적 18평인데 이게 많지는 않아요. 10실인데 지금 한 6개 정도 남았어. 6개 정도 남고 나머지는 분양이 다 끝났고 최근에. 그리고 이제 E 타입이 이제 지금 50몇 개 남은 거예요. 정확히 하면 한 40몇 개 돼요. 이게 전용 평수가 9.9평이거든요. 9.9평이고 이제 이 부가세 빼고 2억 4,300부터 시작해요. 여기는 이제 신혼부부도 살 수 있고 1.5룸이라 전세를 놔도 80%까지 받을 수 있어요. 전세를 놔도. 완룸은 안 되는데 1.5룸은 이제 그 아파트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 신발장도 뭐 있고 수납장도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세탁기 이런 거는 기본이잖아요. 기본이고 이게 1.5룸. 이게 팬트리 창고. 창고인데 이제 건조기만 이제 옵션, 여기선 옵션이고 이제 창도 통창으로 해가지고 이중창으로 돼 있어가지고 방음도 되고 채광도 되게끔 해놨죠. 이제 에어컨도 여기는 방에도 있고 거실에도 있어요. 보통 하나 있는데 1.5룸이라 따로 돼 있어요. 잘 돼 있습니다. 신혼부부들이 사는데 지장은 없다고 봐요. 뭐 크게 시작하는 사람은 크게 시작하시면 워낙 지금 집값이 많이 올라가니까 2억대 신혼부부들 전세 살 돈으로 사도 되고. 냉장고 뭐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다 있고 냉장고도 요즘 또 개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개집도 있고 용도로. 영종도 쪽으로 오다 보면 왼쪽에 한산 드림
예전에 한산 드림 아일랜드.
한산 드림 아일랜드 있고 이게 공항철도 기준으로 영종역, 다음이 운서역, 운서역의 2번 출구. 저기 저희 오피스텔. 아까 지도상으로 보여드린 거 이쪽 있죠. 2번 출구 쪽 이쪽이고 저희 바로 맞은편에 메가박스 있습니다. 영종 메가박스 영종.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건물이 있고 메가박스가 있고. 그리고 2번 출구 쪽은 여기 단독주택이랑 층수이 낮아서 이제 전망이 좋아요. 이쪽은.
여기는 이제 1번 출구 쪽으로 해가지고 아파트 단지, 아파트 단지로 형성이 돼 있고, 저희는 그 설명드렸지만 지하 5층에서 6층까지가 주차장, 자주식 주차장이고, 7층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돼 있어요.
음, 음, 음,
여기 뭐가 있냐면 이제 침대는 없지만 게스트하우스, 손님들 오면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곳, 그리고 런드리 카페도 들어오고, 또 헬스랑 GX 들어오고, 여기가 이제 위에가 안 보이는데 중정 구조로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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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정 구조로 돼 있어서 이제 여기가 테파크가 들어오고, 여기가 이 뚫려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채광해서 이제 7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음,
그리고 아까 그 저기 넓은 도로 쪽으로 그 A 타입이라고 있어요.
음,
아까 그 일자형으로 된 1.5룸 그게 있는데, 거기는 이제 8층부터 11층까지가 여성 전용층.
음, 음.
이쪽에 승무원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만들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 여성 전용층은 없고 공용.
그 아까 남은 게 어느 쪽 있죠? 남은 게?
남은 쪽에 이런 코너 쪽.
아, 코너.
코너 쪽.
전체 코너 쪽에.
예, 예. 그리고 아까 투룸이랑 2타입 남은 거는 요 얘기했지만 요 코너 쪽. 코너 쪽으로만 남아 있습니다.
음, 코너 쪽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코너 쪽 좋죠.
어,
이쪽, 이쪽, 이쪽. 예, 예, 예.
사방 네 군데 코너 쪽에 남은 거란 얘기죠?
예, 예. 그리고 상가는 1층, 1층만 있고.
아, 상가.